네, 안녕하세요. 정말 귀한 차 들어왔습니다. 일주일 안에 나갈 것 같아요. 이 차는 제가 확신합니다. 네. 보시면은 3.5톤 광폭 정품 냉동 탑차입니다. 길이 제원부터 다 설명해 드릴게요. 21년 등록에 36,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냉동 탑차입니다. 거기에다가 6.6 와이드 모델이고요. 정탑이 올라가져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아마 굉장히 비쌀 거예요. 네. 이제 탑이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정탑치고 진짜 요즘 많이 각성한 것 같습니다. 네, 어디 거래처가 바뀌었는지 몰라도 굉장히 좋습니다. 골드벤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요. 네, 한번 보시죠. 차량은 차대각자 스티커 원래 신차 출고 그대로 이제 저희가 상품화 작업한 거 없이 세차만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외판상 정말 깨끗합니다. 어디 하나 손상 간 곳 하나 없습니다. 알루미늄 가드 뭐 이렇게 탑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고요. 예, 요 손잡이 요게 이제 골드벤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모델인데 한번 보시죠. 자, 냉동기는 4구짜리 굉장히 큰 게 하나 올라가 있고요. 원냉입니다. 충분해요. 네, 3.5톤에 충분하고 바닥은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조르다가 깔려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조르다가 깔려 있고요. 이 트랩도 상단부 하단부 나눠서 되어 있고 작업등도 이렇게 있고 뒤에 버튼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탑 내부 외부 상관없이 정말 다 깨끗하고 좋습니다. 심지어 이런 고무 몰딩, 그 다음에 이런 서스 마감 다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네, 보시면은 여기 앞 타이어도 굉장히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부 보시면은 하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당연히 깨끗해야죠. 그 다음에 뒷타이어 보시더라도 당연히 깍두기 타이어, 고하중을 버텨야 되기 때문에 깍두기 타이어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오시면은 제가 원하는 게 이런 겁니다. 예, 다 서스. 저는 이제 점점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 좀 서스로 놔줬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. 예, 보시면은 2년밖에 안 됐고 3만 킬로밖에 탄 차가 아닌데 여기는 부식이 이렇게 꽃피었고 여기는 손잡이나 이런 데는 서스는 아무 이상 없이 그냥 원래대로 그대로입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현대 정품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. 이렇게 지금 센서도 다 당연히 있고, 그 다음에 뒤에 하단부 가드나 이제 가드 상태도 굉장히 좋고 이런 빵고무들 이런 상태도 그냥 어디 흠집간 곳 하나 없습니다. 반대편 탑 상태는 차가 조금 위치가 안 좋아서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여드릴게요. 탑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반대편도 어디 뭐 흠집간 곳 없습니다. 네, 3.5톤 광폭 냉동탑차는요, 지금 요즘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어제도 3.5톤 일반 탑 냉동탑을 사러 갔는데 냉탑도 지금 어제 그거는 이제 탑 관리를 정말 잘 못하셔서 탑이 다 물이 먹어서 못 사왔는데, 요즘 추세는 이제 다시 새로운 모델을 뽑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광폭으로 많이들 뽑으십니다. 근데 신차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. 예, 엄청 비싸요. 예, 아무래도 탑 다 좋아진 것만큼 그만큼 가격 인상도 많이 생겼고요. 네, 21년식에 완전 무사고 신조차였고요. 거기에다가 조르다가 달려있는 이 정탑, 골드벤 탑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음트럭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아주 상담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